악찔감독 황달성 백숙편. 아, 오늘 저녁은 재래시장에서 닭을 사서 백숙을 해먹자고. 좋죠. 여기 있습니다. 꼬끄닥. 어? 살아있는 닭. 싱싱해서 맛있겠는데. 전 처음 먹어봐요. 꼬꼬미 어때? 지금부터 꼬꼬미라고 부르자. 이름을 왜 지어줘요? 이름 있으면 못 먹어요. 재밌잖아. 그렇지. 꼬꼬미야, 꼬꼬미. 꼬꼬미야, 집에 왔다. 푸닥닥닥 푸닥. 자, 꼬꼬미 간식. 꼬꼬미 앉아. 탁. 와, 신기하다. 진짜로 앉았어. 제 이름이 꼬꼬미인지 아나 봐. 저거 봐. 닭이 감독님 뒤를 쫄쫄 쫓아다녀. 아빠라고 생각하나 보네요. 귀엽나. 와, 됐다. 신기하다. 어깨 앉았어. 자, 간식. 시장 닭이 뭔 저래. 천재 같아. 역시 리더십이 남다른 감독님이시라 동물도 잘 따르나 봐요. 몇 시간 만에 금세 친해졌어. 애 같아. 꼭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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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꼭. 아, 아빠. 착하다, 내 새끼. 아, 차차, 벌써 시간이 벌써. 자, 슬슬 준비하자. 꼬꼬미야, 그동안 즐거웠다. 냄비에서 보자. 빡빡빡빡, 아빠. 자, 자, 잠깐만요. 꼬꼬미한테 뭐 하는 거예요, 지금? 백숙 해야지. 아빠. 이 썩을 인간아, 손만 대봐. 네 모가지를 비틀어 볼 테니까 꼬꼬미한테서 손 떼! 사이코패스보다 더 잔인한 인간 아니야? 말알았습니다. 꼬꼬미야, 너희 친척 너무 바삭하다, 야. 그만 좀 해, 이 썩을 인간아.
그만 좀 해, 이 썩을 인간아.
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